자, 수상전 문제입니다. 자, 원투 봐서는 백도 세수, 흑도 세수. 먼저 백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죠. 자, 만일에 이렇게 같이 수를 메꾼다면 백이 먼저 당연히 잡힙니다. 자, 그런데 백한테는 이 바로 2번 자리, 2의 2자리를 두어서 자기의 수를 늘리는 수법이 있어요. 안쪽에서 두는 건 자충, 바깥쪽서부터 오더라도 이 귀의 자리를 둘 수가 없죠. 기만의 특수성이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요구하는 것은 백이 바로 이 2번 자리를 둘 수 없도록 이 자리를 찝어가야 돼요. 자, 이었다간 잡히고 백도 당연히 단수를 치는 이 한수인데, 자, 이때 키워갑니다. 자, 백은 이었다간 계속 잡혀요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 흑도를 잡아야 되는데 이때 아래쪽에서 끊어가는 수가 중요합니다. 자, 위쪽에서 이렇게 단수 치는 건 잡았을 때 두면은 먼저 흑이 잡히죠. 자, 상대방의 약점을 바로 끊어서 가는 겁니다. 자, 양쪽의 백이 다 단수기 때문에 잡을 수밖에 없고요. 다시 먹여치기를 해서 두면 백이 깔끔하게 잡히게